농협 로컬푸드에서 자연 방목 유정란을 샀어요. 근데 글쎄 파란색 알이 하나 들어가 있어요. 파란색이죠. 그 날짜도 찍혀 있어요. 날짜도 지금 찍혀 있답니다. 오늘 샀어요. 그래서 지금 그 알콤 부화기 삼 구짜리에다 넣어보기로 하겠습니다. 청란이에요. 청란. 파란색 알이랍니다. 이십일 일자 나오죠. 그리고 농협에서 지금 씨앗을 나눠주고 있어요. 황금 춘화배추, 맞춤 열무, 그 다음에 뭐 또, 또 황금 춘화배추네요. 세 개 받아왔거든요. 그 농협에 가보세요. 지금 은행에서 그 씨앗을 나눠주는데 은행마다 약간 틀리다 합니다. 씨앗을 어디에서 나눠준지 농협은행에 물어보시고 받아오시면 될 듯 합니다. 어, 빨리 가셔야지 받으실 수 있을 듯 해요. 요번 주에 가셔야 합니다. 아무튼 <laughs> 부화기에서 만약 이 알이 부화된다면 다시 한번 찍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이십일 일 나오네요. 감사합니다.